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이니라. 아멘. 오늘 주신 본문을 가지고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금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필요한 게 있을 때에, 꼭 필요한 게 있을 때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면서 이 말씀 구절을 사용합니다. 집이 필요한 사람은 집을 구하고, 그리고 집을 찾고, 그 간절한 마음으로 두드리면 집을 구하게 된다 라고 그렇게 믿는 거죠. 결혼 적령기에 들어선 청년에게 결혼할 자매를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결혼 대상자를 구하게 된다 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구하고 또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찾고 문을 두드리면은 그것을 구할 수가 있습니까? 그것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행위에 초점을 두게 되는 것이죠. 구하라는 겁니다. 찾으라는 겁니다. 열심히 너가 두드리라는 겁니다.
물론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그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두드리는 자에게 어떤 거 주신다고요? 좋은 것을 주신다. 그렇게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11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자, 이 구절은 우리가 항상 언제든지 읽을 때마다 우리에게 힘을 줘요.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는 참 좋은 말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문제는 구해야 하는 건 맞아요. 구해야죠. 찾아야 하는 건 맞습니다. 찾아야죠. 두드리는 거 다 맞습니다. 말씀이 찾으라고 하잖아요. 그럼 찾아야죠. 구하라고 하니까 구해야 되죠. 문제는 무엇을 구하는가? 무엇을 찾는가? 무엇을 두드리는가? 이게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무엇을 구하는지 이것보다는 구하는 그 행위, 찾는 그 행위, 두드리는 그 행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행위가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그 행위로 인해서 좋은 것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세상적인 지식과 세상적인 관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신은 이런 겁니다. 인간이 그 자신의 이 정성을 다하면 신을 감동시킬 수 있다. 신의 마음을 바꿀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에게 자기의 정성을 보이면은, 자기의 노력을 보이면은 신이 그 소원을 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관점을 가지고 말씀을 보기 시작하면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구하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찾고 내가 열심히 두드리면은 하나님께서도 나의 그 열심을 보시고 나의 그 애타는 마음을 보시고 나의 그 정성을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없으십니까? 우리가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어떻게 생각되겠습니까? 결국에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인간의 그 열심 있는 그 행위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온 힘을 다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저도 어릴 적에 그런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뭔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교회 선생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말씀에 나와 있잖아. 구해봐. 아, 전 내일 시험인데요. 말씀에 나와 있잖아. 열심히 두드려봐. 여러분은 그런 적 없으십니까? 그런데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다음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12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자, 여러분. 자, 지금까지 이 앞에서 설명했던 그 결과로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은 남을 대접하는 내용으로 마치게 돼요. 자, 이 구절만을 봐도 앞에서 지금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하는 이 말씀이 어떤 기도에 대한 열심이나 어떤 기도에 대한 행위, 또 기도에 대한 그 태도를 가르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12절 처음에 시작하는 뭐라고 시작하죠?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잘 아시죠? 지금까지 앞에서 설명했던 내용에 대한 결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이 말씀의 결론은 이 12절의 내용과 연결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12절의 내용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른바 기독교의 황금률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자, 황금률이라고 하는 뜻은 남에게 바라는 대로 너도 남에게 그렇게 해줘라, 이 뜻입니다. 남이 나를 대접하고 남이 나를 존중하기를 원한다면은 너가 남에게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이것을 황금률이라고 하는데, 황금처럼 아주 소중한 기독교의 윤리라고 해서 17세기부터 붙여졌던 이름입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윤리와 도덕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12절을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도덕이나 어떤 교양이나 예의, 체면, 인간의 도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도덕 선생님이죠. 어른 오시면 자리 비켜드려. 그죠? 밥 다 먹으면 숟가락 먼저 놓으면 안 돼. 이런 거 가르치시는 거 아니잖아요.
세상에서도 남을 대접하라고 하는 이 말을 많이 해요. 그러나 기독교의 사랑은 남이 나를 대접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내가 남에게 어떤 취급을 받든 상관없이 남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 그게 기독교 신앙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대접받지 못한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사랑을 몸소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남을 대접하라는 것을 어떤 기독교의 황금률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저 기독교를 단순히 윤리적인 종교로 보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먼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신자는 예수 안에 있는 존재, 예수 안에 있는 존재를 신자라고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예수님과 바꾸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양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이제 어떻게 되죠? 우리가 왕의 자녀가 됐어요. 그러면 왕의 자녀로서 우리 아버지가 왕이시니까 그 모든 특권과 모든 자격을 우리가 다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죽음까지도 이제는 자유하게 됐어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 은혜 아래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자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은혜의 세계는 우리가 뭔가를 구하면은 주고 구하지 않으면 주지 않는 그런 세계가 아닙니다. 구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저 찾지 않으니까 주지 말아야지. 그것은 은혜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구하지 않았는데도 아낌없이 베푸는 것, 그게 바로 은혜거든요. 예수 안에 있는 신자는 뭔가를 구하고 뭔가를 찾는 그런 어떤 자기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가장 좋은 것을 받아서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미 6장에서도 앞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듣는 줄로 생각을 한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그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구하기 전에 너희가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다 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신자가 구하기 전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또 이어서 31절 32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거 염려하지 마라. 그런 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다 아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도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하고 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들을 다 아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앞에서 계속 강조하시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하나님의 자녀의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계신다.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셨는데 오늘 7장에 와서 갑자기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다 아신다면서요. 근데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여러분, 이건 무슨 뜻일까요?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놓고 뒤에 와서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하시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앞에는 앞에고 뒤에는 뒤에입니까? 그래서 앞뒤 본문의 이 전체 맥락을 보면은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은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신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많이 받은 그런 신자입니다. 그래서 예수 밖에 있는 자와 예수 안에 있는 신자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자기가 예수를 알게 된 후에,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게 된 후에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배설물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 신자에게는 이 세상의 것은 더 이상 소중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것이 너무나도 소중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포기하고 싶지 않지만은 성경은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거, 그거 맨날 생각하는 거, 그거 소중한 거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배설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신자는 세상의 것을 좋은 것으로 생각하면서 그것을 위해 구하고 그것을 위해 찾고 두드리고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것은 마치 바울이 이미 배설물로 생각했던, 배설물로 여겼던 그 세상의 것을 얻고 싶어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부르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배설물 주십시오. 배설물 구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 저 밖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죠. 여러분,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은혜 밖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와 달라요. 그들은 자기가 원하고 자기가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만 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누가 자기 인생을 책임져 줍니까? 하나님이 내버려둔 사람인데 누가 책임을 져요? 자기가 해야지. 자기 건강을 누가 책임져 줍니까? 자기 영혼을 누가 책임져 줍니까? 어디 가서 뭐라도 빌어야죠. 뭘 어떻게 해야죠. 자기가 알아서 해야만 돼요. 그래서 계속해서 구하고 간청해야만 하는, 그렇게 해서 쟁취해야만 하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야 돼요. 은혜 밖에 있기 때문에, 은혜 저 밖에 있기 때문에 자기가 노력해야 됩니다. 자기 판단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베푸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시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내가 꼭 요청을 해야만 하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내가 밥 필요하기 때문에 꼭 밥을 달라고 해야만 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신자는 자신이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고 두드리고 꼭 찾아야지만이 그것을 얻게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뭘 주시죠? 말씀해 보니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좋은 것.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신자가 찾고 두드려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고자 하시는 뭐다고요? 좋은 것. 좋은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이, 그게 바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신자의 기도라는 거예요. 구하고 찾으라고 하는 말은 구해가지고 받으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좋은 것, 그 좋은 것, 그거 받아서 누리라, 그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좋은 게 무엇입니까? 좋은 것. 사람들이 생각하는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당연히 세상의 것과 연관된 것이죠. 뭐 돈, 물질, 뭐 건강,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의 것이 주어지면 그것으로 인해서 행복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주시는 그 좋은 것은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주시는 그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시는 그 좋은 것이 무엇인지 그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시는 좋은 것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기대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맨날 돈 달라고 그러고 맨날 건강 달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좋은 것은 뭐라고요? 성령이다. 우리가 지금까지 좋다고 생각했던 것, 그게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좋은 것, 이것을 알게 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것을 찾고 그것을 두드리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결론인 이 12절의 말씀과 연결됩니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자, 여기서 남에게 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대접이라고 하는 이 말도 우리가 생각할 때 뭔가 손님을 대접하는, 뭐 식사 대접하는 그런 의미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또 윤리로 바뀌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막 손님 대접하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12절을 이해를 하려면은 요 뒷부분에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이다 라고 이 한 말을 먼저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어요. 자, 율법을 주신 이유는 뭐죠? 간단히 이야기해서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인간의 그 죄성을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들의 행위를 보지 말고 하나님이 보내실 구원자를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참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율법도 주시고 그리고 또 선지자도 보내주셨습니다. 그것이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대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대접하려고 했던 이유는 그들에게 생명을 주려고 그랬습니다. 영원한 생명 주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생명 되시는 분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생명을 배척하죠. 이것이 하나님의 대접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대접하시는데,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래서 신자는 자신의 형편이 좋지 않다고 해도 자기가 어떠한 처지에 놓여 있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을 구하고 또 찾고 두드리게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이, 그것만이 우리를 참된 기쁨으로 인도한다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자의 이러한 믿음이, 이 믿음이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독생자, 이 외아들까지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대접하셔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대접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좋은 것, 그것을 구하지 않고 내가 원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끝까지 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지 않는 것이죠. 누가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좋은 것은 성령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성령을 주셔서 평생 자기 소원을 고집하고 있는 나에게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이신 그 주님을 만나게 하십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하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좋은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끔 인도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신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 그 성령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찾게 되고 그렇게 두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대접하도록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좋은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셔서 성령으로 인해 우리의 죄됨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대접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신자로 자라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